자, 이번 주 롤하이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주 롤하이는요 210회차 롤하이고요. 8월 7일부터 8월 14일까지의 영상들 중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말씀드리듯 영상 신청 방법에 대해서는 고정 댓글에 동영상으로 설명되어 있는 링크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주 첫 번째 영상입니다. 신비한 지옥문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신비한 지옥문. 자, 칼바람 영상. 바드의 차원문을 보여줄 것 같은데. 바드 궁? 뭐야. <laughs> 아니, 날씨. 아니, 이거는. 아니, 그니까, 아, 이렇게. 아, 이게 원래 이게 차원문을 열면은 들어갈 수밖에 없어. 아, 근데 바드의 생각은 뭔지 알겠어. 바드가 궁을 딱 쓰고 차원문을 열어서 궁이 풀리기 전에 가갖고 자리를 잡고 죽여버리겠다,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조금 delay가 기네요, 이 사람. 좀 delay가 길어요. 이러면 가면 풀리죠. 자, 이런 영상이었고요. 그 다음 영상입니다. 갓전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갓전보, 승전보 말하는 거죠. 자, 그레이브즈. 자, 그레이브즈가 궁. 자, 어우, 창 맞았어요. 자, 갈리오코 맞았고, 또 창 맞았고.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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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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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laughs> 와, 이건 진짜 갓전보다. 승전보 들어올 때마다 한 대씩 맞아가지고 계속 살아. 그 다음 영상입니다. 그 다음 영상. 강제 개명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강제 개명. 자, 타릭. 와, 이거 칼바람에서도 무한스턴이 가능합니까? <laughs> 제라스 봐, 제라스. 여기 시간이 멈췄는데? <laughs> 파이크가, 씨. 파이크가 그냥 팀 도와주지도 않고 그냥 꿋꿋이 넥서스를 때리네요. 그 다음 영상입니다. 공허 여왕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벨베스네요, 벨베스. 여왕님. 자, 피해주고. 뽀삐 궁극기. 들어갑니다. 약간 위험한데요. 자, 핑퐁 해주고.
가오리? 어? 개구멍에 숨어가지고. 자자자, 빅토르, 빅토르. 자, 먹어주고. 오, 잘하는데 젤베스? 먹어주고. 오, 이 먹어주고. 이렐리아까지. 야, 벨베스의 사기성이 제대로 나왔다. 야, 이제 궁극기로 이제 죽을랑말랑 죽을랑말랑 핑퐁 제대로 됐어요. 그 다음 영상입니다. 너 납치된 거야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납치된 거야. 자, 사이온. 사이온 대 뽀삐. 뽀삐 지금 빈사 상태. 갱 왔어요. 자, 아니 이걸 궁을 써? 아, 렉사이야. 아, 호기심을 참지 못했구나. <laughs> 그 다음 영상입니다. 다이브 버티기 장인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다이브 버티기 장인. 오른이 또 이제 다이브 이제 당하는 입장에서 이제 매드 무비 잘 찍거든요. 자, 3대1 다이브인 것 같은데, 3대1 다이브. 자, 일단 궁극기 피해주고. 자, 3인, 오! 오! 역시 오른 타워 다이브 당할 때 매드 무비 찍는 녀석이죠. 자, 한번 다시 볼까요? 여기서 점멸로 피해주고 꽝 치고 벽에다 꽝. 2연 airborne. 와, 깔끔하게 퀸의 백업으로 트리플 킬까지. 그 다음 영상입니다. 만번 깎은 궁플래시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롤로노아 장민수씨 어디 어떤 궁풀을 보여줄지. 롤로노아 가문이시네. 자, 들어가서, 야, 와! 5인 당구? 와, 그러면서 바론까지 스틸한 것 같은데? 동체 시력이 아주 좋아요. 자, 여기서 이제 5인 당구각을 보면서 바론 스틸까지. 동체 시력이 아주 기가 막혔습니다. 궁각을 보면서 바론 체력까지. 야, 좋았어요. 그 다음 영상입니다. 아니 저게 안 죽어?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뽀삐 대 나르 요들 녀석끼리 라인전. 자, 뽀삐가 이제 착취, 잘 피해줬고요. 자, 이러면은 제드가 와서 마무리를, 자, 부패 물약 먹어주면서 뽀삐가 단단해요. 자, 벽궁. 와, 나르, 나르 나르 너라도. 자, 뽀삐가 레벨업. 이러면 이기죠. 와, 저게 안 죽네. 뽀삐가 이제 체력이 낮아졌을 때 방마방 올라가는 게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질깁니다. 그 다음 영상입니다. 아이오니아가 부른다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렐리아 궁극기죠? 여기 이렐리아 있네요. 자, 약간 낚시가 애매하게 됐는데 이러면, 자, 이러면 뭐 무난하게, 와, 와, 뭐야! 사일러스가 얼마나 센 거야 이거. 와, 씨, 사일러스 궁극기 한 방으로 두 명이 죽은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이제 사일이 이렐 궁 뺏어주고 궁. 뭐야? <laughs> 와, 씨. 그냥 갑자기 다 사라졌어요. 두 명이 사라졌습니다. 그 다음 영상입니다. 아직 한 발 남았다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캐틀럭스 bottom 듀오네요. 자, 집에 가려고 하는데 자야가 못 가게 하죠? 뭐야. 쟤는 한 명 갔고요. 자, 케이틀린, 케이틀린 뽑아. 아, 와! 와, 쉣! 와, 아까 그 옆으로 날아갔었던 깃털 하나가 이거 얘 때렸던, 얘 때렸던 이 깃털 하나. 이거 깃털 하나가, 자, 이제 깃구름이를 하는데 기지에서 날라오죠? <laughs> 자, 여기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 영상입니다. 젤리는 쉽게 끊어지지 않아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크 도망가는 중. 자, 여기 미포 있네요. 자, 일단 제드 잡은 것 같고 1대4. 아이고, 이거. 자, 궁극기로 버텨주고 미포 죽었고. 자, 세트 뒤집고 막 난리 났어요 지금. 자, 와, 이거 어떻게 이겼어. 오. 자크가 이게 젤리 잘 먹으면은 이게 죽을랑 말랑 하는 게 있어요.
야, 자크가 이게 죽을랑말랑 하면은 그때 그 개피 상태에서 젤리 하나 먹었을 때 체력이 상당히 많이 차거든요. 그걸로 어떻게든 버티고, W도 이제 퍼뎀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꽤 잘 들어가죠. 그 다음 영상이에요. 카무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카무이. 자, 라이즈 궁. 자, 텔포. 자, bottom 왔어요. 여기 bottom 대한타가 열리고 있었네. 큰 한타가. 자, 와서 쓸어 먹고 있습니다. 라이즈가. 자, 마오카이까지 먹어주고, 여기 징크스 하나 남았거든. 징크스. 카무이 준비. 자, 와! 징크스 궁! 와, 여기서 징크스가 궁 쏜 다음에 구경하고 있었는데, 와, 징크스 궁 맞았으면 한 둘은 죽었을 것 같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징크스 궁을 피하면서 같은 팀을 살리면서 징크스의 킬까지. 야, 요렇게 깜짝 놀랐어요. 징크스 여기 가만히 있다가. 그 다음 영상입니다. 히히 오줌 발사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제라스 궁인 것 같은데, 제라스 궁이 요즘에 진짜 오줌발이 좀 세졌거든요. 자, 일단 bottom 리신 갱부터 까비 Q 안 맞았고. 자, 라이즈랑 뽀삐가 왔어요. 자, 치열한 한타 중. 자, 언제 날라오나? 지퍼 열어! 언제 날라와? 자, 온다! 왔다! 세 발! 네 발! <laughs> 야, one shot one kill. 암모니아 성분이 아주 높은가 봐요, 이 사람. One shot one kill. 여기서 이제 위에서 캐틀부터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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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laughs> 자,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 영상이었고요. 이제 투표 갖겠습니다. 투표. 자, 이번 주 4등 영상이에요. 다이브 버티기 장인 오른이었죠. 자, 오른이 이제 다이브 당할 때 점멸로 피해주고 궁, E, 2단 airborne 아주 멋있게 받아냅니다. 자, 만번 깎은 궁플래시 들어가서 궁풀 5인 궁풀에다가 바론 스틸까지 아주 동체 시력이 완벽했었습니다. 자, 이런 영상이었고요. 자, 이번 주 2등 영상이었습니다. 자, 라이즈가 bottom tel 타서 한타에서 쓸어먹는 그런 그림이었는데, 자, 분사 상태 전부 쓸어먹고 마오카이도 잡아주고, 여기서 이제 라이즈가 보다가 궁극기 카무이, 와, 징크스 피하면서 옆에 있던 징크스 어리둥절. 언제 일로 왔어. 이번 주 1등 영상이었습니다. 자, 아직 한 발 남았다였어요. 아직 한 발 남았다. 자, 여기서 이제 자야가 요 깃털 지금 옆으로 빠져나간 깃털을 잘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궁극기 깃부름이 살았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자, 요런 영상이었어요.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 영상이었고요. 자, 언제나 말씀드리듯 영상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 감사드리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롤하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바!